일파 스님입니다. 요즘 이 뉴스를 보면 저 북한의 핵이다, 트럼프의 대통령의 어떤 연설이다. 우리 대한민국 정말 복잡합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만 있으면 또 평창올림픽, 동계올림픽이 우리 한국에서 열리죠. 전 세계적으로 많은 또 선수들이 오실 것이고, 우리 대한민국 이 선수단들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모두들 전부 다 열심히 하시어 다 금메달 따시고 국위선양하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노력도 하지만은 실력도 있어야 되지만은 이 운이 있어야 됩니다. 운. 오늘은 이 운에 대해서 제가 22년 동안 전국을 만행하면서 또 수많은 분들 상담하면서 쓴 비법을 오늘 실화입니다. 이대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1996년도에 이 머리를 깎기 시작했는데, 대한불교 원효종의 이 종로 종각이죠. 거기에 있다가 저 서울 강남구 신사동 여기 주유소가 있습니다. 걸로 조금 내려가면 이 핑크장 건물 여관이었었는데 그 3층에서 제가 1996년도 7년도 말경에 운봉철학관을 하였습니다. 운봉철학관. 사주도 봐주고, 그때 사주, 또 누가 자녀들 상담, 뭐 주식 상담, 제가 중점적으로 스님이 때 선거에 많이 개입을 했습니다. 기억 속에나마 고건시장, 서울시장 출마할 때고, 저 대학 총장 당선, 신문 한 장 가지고 많은 애원을 하다 보니까 좀 이름이 좀 유명해졌어요. 운봉철학관. 이러다 보니까 저 밑에 많은 분들이 좀 배워보겠다고 인연이 되었는데, 그때 여자 보살이죠. 이름은 책에다 써놨습니다만은 너무 저를 신같이 생각합니다. 신같이. 보면 다 맞춰놓는 줄 알아. 그때 그 당시에 1998년도에 월드컵 예선전이 많이 열렸습니다. 월드컵.
그래서 우리나라가 16강에 들어가느냐 못 들어가느냐 스님 보고 예언하래. 그때의 축구의 열기라는 것은 정말 너무너무 활기찼습니다. 말 잘못하다가는 맞아 죽습니다. 맞아 죽어. 왜? 축구의 광적인 팬들이 많았기 때문에. 또 우리나라에서 16강에 들어가기를 고대를 할 때고 기도를 딱 해보니까 아슬아슬하게 떨어져. 아슬아슬하게. 그것도 아주 아슬아슬하게 16강에 떨어지는 거야. 이래서 우리 그때 보살에게 이건 아슬아슬하게 떨어진다 이런 예언들을 했어요. 근데 그 여자분의 남편이 아주 축구의 열광 팬이었었는데 저 기억 속에는 서울경찰청 정보과 경사였어요. 저보고 미친놈이라고 매국노라고, 아니 안 되는 것도 되게 만들어야지 떨어지다니 전부 다 다 된다 그러는데 참 스님 입장 난처합디다. 안 되는 건 안 되는데 차마 1년이나 2년 정도 기간이 있다면 정말 기도라서 발복이라도 해보겠는데 이제 며칠 안 남은 거, 그 스님은 될 수 있으면 이 예언 잘 하지 않습니다. 아니 자기 아들 데려와가지고 우리 아들 서울대 가겠습니까? 참 난처하죠. 안 되는 병신을 데리고 왔거든. 안 되는 건 안 된다 그래야죠. 스님 병원에 가니까 암 사기래요. 의사가 죽는다는데 스님 살아날 수 있을까요? 제가 의사입니까? 신입니까? 안 됩니다. 죽습니다. 이런 예언 어떻게 해? 예언은 될 수 있으면 하지 않습니다. 이 효학문은 예언을 하는 게 아니라 같이 만들어 나가, 만들어. 그래서 안 됩니다 했더니 많은 분들에게 스님이 멱살 잡혀가지고 그 신사동 골목에서 뭐 죽다 살아난 적도 있습니다. 죽다가 되면 16강에 들어가면 가만두지 않겠다는 사람도 있었고, 자, 뚜껑이 열렸습니다. 스님이 TV를 봐도 골문이 들어가려다가 나와버리고 정말 결정적인 찬스인데 골이 나와버리고, 결론적으로 1998년도 아슬아슬하게 16강에 떨어졌습니다. 떨어졌어요. 참 저도 아쉬워요. 한 몇 년만 저와 인연이 됐으면. 이렇게 했던 게 약 4년 후에 또 월드컵이 열리지 않습니까? 그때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2002년도 월드컵입니다. 스님도 이제 원님이 치니까 이번만큼은 대한민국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기도 한번 해보자. 그때 스님은 저 제주도 애월 가는데 제주공항에서 한림 쪽으로 애월 쪽으로 가면 이 부영 아파트가 있고 오른쪽 편에 해수 사우나가 있습니다. 해수 사우나. 바로 그 밑에 레스토랑이 있고, 제가 그 산 쪽에서 기도를 하고 천도를 할 텐데 2002년 동안 약 4년 동안 스님이 기도를 하였습니다. 기도를 발복을 하였습니다. 자, 어떻게 했냐? 선수의 명단 20몇 명을 다 입수하고 감독, 코치. 그러다 보니까 그 감독이 히딩크예요. 히딩크. 히딩크 감독 아시죠? 이분. 그리고 다른 영혼들, 한라산에 떠도는 영혼들을 천도해가지고 매일매일 우리 감독이야 선수들에게 발목을 붙였어요. 자, 그리고 2002년도에 시합을 할 때마다 오늘은 스페인하고 한다, 내일은 독일하고 한다, 발목을 해서 붙이니까 유능한 감독 히딩크도 작전을 잘 짜셨고 우리의 이 붉은 악마 응원단들도 최고의 응원을 하셨고, 스님은 알아주든 몰라주든 그 1998년도에 아슬아슬하게 떨어진 이 가슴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4년 동안 누가 알아주든 몰라주든 제가 공부하려고 정말 우리 선수들 나르더라고요. 날라. 4강의 신화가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때 나와 같이 공부하는 분들이 애월에 가면 이 사우나 옆에 레스토랑이 있고 일식집, 횟집이죠. 여기에서 TV를 보면서 그 낮에 부둥키 안고 정말 전 국민이 박수를 친 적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이게 참 어떻게 말씀을 못 드리지만은 우리가 야구를 한다. 이 종목이 야구는 팀워크가 있어야 되겠죠. 근데 단체 개인 종목이다. 개인 종목이면 그분을 천도하고 발복을 해가지고 시합을 한다면 정말 점수가 잘 나오는데, 내가 서울대를 간다, 천도를 해가서 발복을 하면 점수가 잘 나오는데 우리는 이것도 모르고 오직 노력에만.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우리 효학문이 많이 전파가 되어가지고 우리 선수단들도 한 명 한 명이 다 발복을 시켜가지고 시합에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스님이 여유가 많다면 또 시간이 많다면 한번 해보고 싶은데 요즘은 좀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일본에 있다 보니까 아무쪼록 우리 평창올림픽 아주 잘 되기를 기원하면서 스님 우리 선수단 위해서 남은 시간에 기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요즘 이 어려운 난국에 정말 우리 대통령이야 전 국민이 참 머리가 아픕니다. 저쪽 핵 때문에 우리 지도자를 기도하고 우리 선수단을 기도해서 우리 멋진 대한민국을 위해서 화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